성동장애인 자립생활센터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경기 두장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제, 제, 동지 여러분, 우리는 기억합니다. 작년 삼월 이십일부터 오월 일일까지 한
그분이 영 시간 나왔습니다. 예. 근데 저쪽에 계신 우리 그 이영애 씨, 영애 누나, 누나가 영 시간 나왔으니 이규식 씨 영 시간 나올 만합니다. 예. 예. 우리 영 시간 받았다고 합니다. 우리 이규식 씨 모시고 이 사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할 말이 어, 어, 할 말이 어, 없어가지고요. 없어가지고 약이 약이 어, 영인호가 영수가 나, 나오는데 뭐 좀 어, 당연히 당연히 그렇게 나올 수밖에 없고요. 아니 근데 음 근데 그 편집 그 편집병아 어떻게 어떻게 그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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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지를 어, 잘 모르겠 잘 모르겠는데요. 어, 사회복지과 사회복지과 담당하는 사람이 어, 주민 주민들 주민들을 하나하나 어, 잘, 잘 알아서 그렇게 그렇게 어, 좋다고 좋다고 어, 생각하기 생각하기에는 진짜 어, 이 말도 말도 안 되고 어, 사회복지과 담당 담당한 사람이 솔직히 어, 개인 개인 개인마다 어떻게 두, 두 사람을 미팅을 주고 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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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사람을 미팅을 주고 어, 사회복지과 하는 사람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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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동네 아니 그 어, 동네 보, 보면은 가정 가정 방문 방문 가정 방문을 어, 잘 하는지는 잘 모르 모르는데요. 음, 음, 이게 어, 어 일단은 그게 지금 어 그게 뭐 어, 내 믿음은 어, 안 될 거, 안 될 것 같고요. 아, 아까도 저기, 저기, 앞서서 말씀을 말했는데요. 그 부분, 그 부분을, 어, 어, 넘기, 넘기고요. 음, 우리, 우리나라가, 뭐지, 어, 장애인, 장애인의, 이, 이, 아, 굳이, 어, 어, 예산이, 예산이 없다, 뭐 없다 하는데, 우리, 우리나라 어, 대통령의 월급이, 월급이 한 달에 얼마인지, 얼마인지 아시는 분? 네? 음, 어, 우리나라 어, 대통령의 월급이 한 달에 천삼백만 원입니다.
근데 저분도 지금, 지금 활동 보조인 하시는 분도 지금 저 맡아가지고 삼십 시간 하루 저 한 달 사십 시간 해가지고 한 달 하면은 이십, 저 삼십만 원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근데 그 돈 가지고 거기서 무슨 사 대 보험을 들고 <laughs> 저, 저 어쩌고저쩌고 말이 안 나오네. 이제 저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지금 사 대가 같이 한꺼번에 한 집에서 사는 이제 사 대를 이끌어나가는 가장이에요. 근데 가장으로서 지금 한 달에 삼십만 원 받고 산다는 것도 지금 말도 안 되고 지금 어떻게 되는 거지, 나 지금. 아휴, 자, 말이 기가 막혀서 말이 안 나옵니다. 네, 여기서 이제 그만 줄이고 들어갈게요.
여러분이 구별을 했습니다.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한밤중에 배가 아파서 때가 때문에 침대에 떨어졌어요. 그때 진정한 말할 수 없다. 진정했습니다. 그때 활동을 했다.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겠죠. 그날 아직 지각하기 안 되겠습니다. 그날 기다려. 어떻게 나요? 알 수 없습니다. 아니 지가 진짜 아니야.
기도하고 못하네요. 어떻게 살아요? 아니, 안 돼요. 지금 선생님들, 그거 가지고 어떻게 살아요? 그런 감정이라고 생각하겠습니다. 형제한 거는 형제나요. 감사합니다.
아, 갑자기 예, 마음이 참 마음이 참 아픕니다. 그 복지부 걔네들 예산 예산 얘기할 때 우리는.
오월 달에 나온다는, 다시 판정표 나온다는 게 유월로 미뤄졌습니다. 그래서 전화를 했습니다. 제가 오월 초에. 그랬더니 자기네 아직 인정위원회도 안 꾸며졌고 지금 자기도 깝깝하다고. 어, 말씀은 알겠는데 이게 어떻게 돼, 돼 가는 거고 어떻게 해야 하는 건지도 잘 모르겠다고. 팔십 시간 적어도 받으려면 우리가 청각장애가 있고 시각장애가 있고 거기다 내부 장애까지 호흡기 장애라든지 보건복지를, 보건복지부를 규탄한다. 먼저 서비스를 규탄하는 보건복지를 규탄한다. 보건복지부를 규탄한다. 활동 모조 쟁취 투쟁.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용산구 보광동에서 온 홍택이라고 합니다. 저는 그 기준표에 의해서 이십 시간을 받았는데 어떻게 해서 육십 시간이 됐냐면은 솔직하게 말해서 참 욕밖에 안 나옵니다. 정책이라고 이렇게 해놓고 나서 생색만 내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참 저희도 장애를 입고 싶어서 장애를 입은 것도 아니고 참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 시대에 살다 보니까 장애를 입게 됐는데 너무 답답합니다. 진짜로.
제가 제일로 하고 싶은 얘기는 여기에서 굴하지 말고 똘똘 뭉쳐서 헤쳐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런지 참 저도 억울합니다. <laughs> 여러분 똑같은 얘기 계속하는데 바뀌지 않으니까 억울합니다. 예. 예, 좀 몇 가지로 저희가 오늘 서울시에 어, 집단 민원 제기를 하면서 요구를 하려고 합니다. 크게 네 가지 정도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가 어, 그 생활 시간과 관련해서 지금 복지부가 너무나도 턱없는 예산과 시간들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 서울시뿐만이 아니라 대구, 인천, 또 뭐 경남 다른 지자체에서도 똑같이 복지부와 별도로 지자체가 별도 예산을 만들어서 지원하려는 움직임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서울시도 다른 시도와 마찬가지로 당연히 지금 복지부의 그런 지원 기준과 예산들이 턱없이 모자르고 너무나 형편없기 때문에 별도의 추가 예산을 확보해라 이런 어, 요구를 첫 번째 하려고 합니다. 근데 이게 무리한 요구가 아닙니다. 서울시는 어, 그 작년에 우리가 활동하는 제도와 투쟁을 위해서 음, 많은 투쟁들을 하면 제도를 위해 투쟁하면서 서울시로부터 약속을 받아냈습니다. 활동으로는 장애인의 권리를 인정하고 향후 중앙정부가 부족하게 제도를 마련할 시에는 별도의 예산과 별도의 제도를 만들겠다고 우리에게 약속했습니다. 당연히 이것들 지켜내야 됩니다. 뭐 시장이 바뀌고 지금 해가 바뀌었다고 또 복지부처럼 우리를 속이고 그렇다, 그러려고 한다면 정말 각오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별도의 추가 예산을 마련해서 실질적인 지원이 될 수 있는 시간, 시간을 지원해라. 이것이 첫 번째 우리의 요구고요. 두 번째가 이제 또 중요한 얘기죠. 자부담을 지금 복지부가 강요를 하고 있습니다. 강요가 모자라서 아예 이거는 정말 깡패 수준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부담 먼저 내지 못하면 활동으로 대로 받을 수 없다. 그리고 돈이 없어서 한 달 정도 내지 못하면 아예 그 자격을 박탈해버리겠다. 정말 이거는 깡패가 무슨 사채 빌려주고 그 사채 갚지 않으면 장기 갖다 팔고 이런 시체 포기각서 쓰고 이거하고 똑같은 수준입니다.
하겠습니다. 거기대로 함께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힘차게 그 장애차별 투쟁가 부르면서 장애인복지과로 이동하겠습니다.
수십 년 세월을 골방에 갇혀 시설 처박혀 차별과 억압 피눈물 속에 살아온 동지여, 자 이제 울타리 깨부수고 세상을 향하여.
아, 이게 뭐 어떻게 해요? 아, 정말. 아, 이거 행복하게 정치적으로 선택하세요, 그러면. 공공은피예요. 아, 이거 불법이야, 불법이야 하세요, 그러면. 정부가 불법 정치적 있어요, 지금 장애인 상대로. 불법은 가만 놔두고. 이게 뭐야, 이렇게 공공재야, 이게 지금.
정부가 오십 시간을 삼십 명 받았습니다. 근데 어, 여러분들 어, 그렇게 할 수 있겠죠? 감사합니다.
나와서 뭐 민원을 받, 받아주겠다 뭐 이런 이런 얘기 하는데요. 뭐 시청 구경도 할 겸해서 조금 있다가 우리 민원실로 이동을 해서 한 분 한 분 좀 민원을 제출을 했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동, 이동하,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김희경 선생님이신가요?
아니고 저는 잠깐
근데 나갈 수가 없어. 일로 나가, 일로.
안 돼. 우리 카메라가 저쪽 안쪽에서 찍으면 안 될까요?
그 사람 모른다고 이거. 지영수 씨, 지영수 씨. 장애인 복지과 직원 여기 나오라는데, 장애인 복지과 직원 하나 나오라는데.
오늘 들어갈 데 없어요. 아이고, 이거 사람을 다시 해야 되겠네.
아니 아니 저기서.
네.
어, 이름이 김학, 김학봉 팀장으로. 그래서 뭐 사월 지난달에 바뀌어가지고 아직 그 업무 파악, 활동 보조 관련해가지고는 잘 좀 모르는 것, 모르는 부분들이 좀 있는 것 같고, 어, 이영우 주임이랑 함께 어, 면담을 했습니다. 일단 우리가 면담 요청한 것은 오세훈 서울시장 면담이었습니다. 그런데 뭐 담당자 생각이나 시장 생각이나 별반 다르지 않다고 합니다. 그래서 굳이 시장을 만날 필요가 없다고 합니다. 아마 시장 면담은 어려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좀 더 힘있게 투쟁을 한다면 뭐 면담도 가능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니면 우리가 뭐 직접 찾아가서 만나는 방법도 있을 것이고요. 그 다음에 지금 보건복지부에서 어떤 지침들이 안 내려오고 또 내려온 지침들을 서울시는 아주 성실하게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책임을 다 보건복지부에 떠넘기고 있습니다. 서울시에는 책임이 없다고 합니다. 서울시에는 권한이 없다고 합니다. 보건복지부에서 지침이 내려와야 그것들을 보면서 이 문제를 해결한다고 합니다. 일단 보건복지부는 보건복지부고 서울시에 책임을 물었습니다. 어, 사월까지, 작년 십이월부터 올해 사월까지 서울시에서 시범사업을 했습니다. 어, 저희 성동구 같은 경우에는 이 사월 달에 보건복지부 사업 전환하면서 서울시에서 육십 시간 받았던 장애인이 사십 시간 받는, 아니 영 시간 받는, 어, 또 이십 시간 받는 그런 문제가 있었습니다. 구에 가서 문제 제기했습니다. 어떻게 육십, 육십 시간 받다가 영 시간으로 이십 시간으로 살 수 있느냐. 이렇게 문제 제기하니까 구에서 시에다가 구제를 해달라고 해서 구에, 시에서는 저희 성동 구에만, 중랑도 그런 것 같은데 이렇게 문제 제기한 구에다가만 기본적으로 사십 시간을 제공했습니다. 영 시간, 영 시간 받은 사람에게 사십 시간, 이십 시간 받은 사람에게 사십 시간, 신규 가입자에게는 영 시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어디는 받고 어디는 못 받고 그런 것이 아니라 시범사업을 통해서 받았던 그 시간에 대해서 육십 시간 받은 장애인이 있다면 육십 시간에 대해서, 사십 시간 받은 장애인이 있다면 사십 시간 받은 부분에 대해서 서울시가 책임을 지고 지원을 하라고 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가능할, 가능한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범사업을 통해서 육십 시간 받은 장애인이 보건복지부 조사에 의해서 사십, 영 시간 받았다면 육십 시간 기존에 서울시에서 지원했던 그 시간으로 구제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 확답을 내일은 좀 어렵고 다음 주중으로 알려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이것은 작년에 썼던 예산 턱없이 부족하게 썼죠. 그리고 일정 부분 예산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열심히 했는데 활동 보조비가 안, 나, 안 나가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 어려울 것 같습니다. 다음 주에 활동 보조비가 사월 달분 나갈 것 같습니다. 또 좀 더 어, 지금 했던 약속들에 대해서 좀 기다려보면서 보건복지부의 사업을 또 규탄하는 그러한 조직을 또.
시간 보장하라! 끝까지 투쟁했어! 세상을 확 바꾸자! 예, 모두들.
간담회 그때는 화질이 좋았는데 그때보는.